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우리에게는 형통한 날이 있고 곤고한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평생 형통한 삶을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일평생 그야말로 어두운 터널만 걸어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니, 내 인생은 처음부터 줄곧 지금까지 펴인 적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암흑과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두 가지를 마치 직물을 교직하듯 씨줄 날줄을 엎듯 인생에 그런 것들이 끊임없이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형통하기만 하겠습니까? 누가 곤고한 삶에만 매몰되어 있겠습니까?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는 것이에요. 인생 한번 되돌아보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이렇게 묘하게 얽히게 병행하게 해놓았기 때문에 그 까닭을 말합니다. 우리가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우리가 형통이 올지 곤고가 올지 우리 앞으로 미래에 다 알 수 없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들 때 다 알 수 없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겸손의 이유입니다. 누가 다 알겠습니까? 누가 다 아는 채 하겠습니까? 이 세상에 아무리 지혜자라고 한들 어떻게 세상 일을 다 알 수 있겠어요? 그래요. 다 알 수 없게 하신 게 하나님의 섭리일 뿐만 아니라 다 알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형통한 날도 허락하지만 곤고한 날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래요. 형통도 선물이고 고난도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왔을 때도, 고난의 이유가 해석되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고난조차 감사할 수 있는 까닭은 고난이 변하여 어느 날 마치 화관처럼 기쁨처럼 웃음을 우리에게 또 허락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욥기를 가끔씩 읽을 필요가 있어요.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욥은 끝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욥기 38장 이하는 하나님의 70개 질문으로 계속이 돼요. 내가 아는 게 도대체 뭐 있느냐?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 있었느냐? 바닷물이 경계를 넘지 않을 때 넌 뭐 하고 있었느냐?
리워야단이 힘없을 때 너는 뭐하고 있었느냐? 끊임없이 질문하는 질문에 욥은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겪고 있는 욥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다 일일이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알 수 없게 만들어 두셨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잠시 이 시간, 이 공간 안에서 깨닫고 아는 것이라고 해야 그야말로 손톱 밑에 먼지만도 더 하겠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그 워싱턴의 자연사 박물관에서 이 온 우주를 갖다가 이제 만들어서 디지털로 만들어서 제목을 디지털 유니버스라고 만들었는데 한 6분 되는 영상인데 이 지구를 온 우주에서 보고 온 우주 속에서 그 지구를 한번 보는 그런 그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어요. 이게 지구가 정말 빠져나가기 시작하니까 은하계, 이 태양계에 속하고 은하계에 속하고 그리고 온 우주 속으로 이게 그림이 펼쳐가는데 별의 수가 이 땅에 사는 사람 수보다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큰 이 우주조차도 계속해서 팽창하는 속도가 상상할 수 없이 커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온 우주를 우리가 그래도 묵상할 수 있다는 게 인간에게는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화면이 다시 우주로부터 점점 점점 이렇게 줌인해가지고 이 지구로 들어오는 거죠. 마치 구글 어스처럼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저는 한번 여러분들이 그걸 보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정말 지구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한국이라고 하는 땅, 그리고 서울이라고 하는 도시, 여러분들이 청담동 살면 청담동이라고 하는 곳, 여기서 누가 잘나면 얼마나 잘났고 못나면 얼마나 못났겠습니까? 정말 먼지보다도 더 작은 존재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 인간에게 능히 다 알 수 없도록 하신 것도 우리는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에 더 넓은 눈을 가지고 지켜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